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2024년 합신 동계연합수련회 저녁 집회 강사인 김정현 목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하나님 나라와 그리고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에 대해서 나누려고 해요. 그래서 첫날에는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, 그리고 둘째 날 밤에는 그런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합니다. 이번 2박 3일에는 온전히 하나님과 나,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해서 말씀 안에서 아름다운 지식을 갖고 또 여러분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그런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목사님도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준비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기도하면서 마음을 준비해 갖고 만났으면 좋겠어요. 그럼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우리 동계수련회 때 함께 배워요. 안녕!